오늘 테스트 하려고요. 바주카를 한번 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바주카포가 나왔다고 해서 바주카포를 한번 쏘러 왔습니다. 자, 유하. 바주카포가 나왔으니까 바주카포로만 1등하기 어때? 괜찮지 않아요? 이게 테섭이 솔코드밖에 안 돼가지고 힘들 수도 있겠다. 일용일 안 된다고요? 그거 아십니까? 저에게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gasps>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주키니라고 하고요. 여기 판처 파우스트가 나왔는데 판처파우스트 하나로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제 존버를 운영하고 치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발 쏘면 사라진대요. 그러니까 잘 쏴야 돼. 유바. 오네 사람이 많이 오니까 나는 저기 마을로 가도록 하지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씨, 깜짝이야. 죄송해요. 와, <laughs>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야, 컴퓨터 멈췄어. 배그 튕김. 나만 튕긴 게 아닌가? 와! 근데 판처파우스트 진짜 안 나온다. 생방송을 찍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비공개적으로 찍어야겠는데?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이런 노가다 영상을 찍을 때는 정말 그 과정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생방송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어. 하지만 나는 행운의 남자. 와우! 판처 파우스트, 판처 파우스트, 랄랄라 랄랄라.
주키니님 원투송 한 줄 부탁합니다.
아니 이거 여기 테섭이라 이모티콘이 없거든요? One, two, 판처파우스트 바주카포 먹었어. 너 바주카 먹고 싶니? 축하? 축하? 죄송합니다. 약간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약간 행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유화각을 좀 쉽게 잡아. 만약에 여기 벙커에서 바주카포가 하나 더 뜬다면? 유바. 아, 두 개 먹고 싶은데. 아. 약간 뚜루뽕 같은데? 자, 변기 뚫어 들어왔습니다. 자, 변기 막으신 분. 변기 막히신 분. 잠깐만요. 여기 움프 총알이 없네요. 안녕히 계세요. 변기 막히신 분 뚫어드립니다. 보급을 여기 하나 더 준다면? 보급을 여기 하나 더 준다면? 호잇!
<gasps> 가자! 바주카 돌리기! 어! 죄송해요! 제가 쏘는 법을 모르는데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오기만 해, 오기만. 오기만 해. 온다. 아!
유바.
4명이구만. <laughs> 저기 해우소 1평집에서 점착폭탄을 먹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점착폭탄이 나왔네요. 역시 제 예상대로고요. 그럼 바로 수중 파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판처파우스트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뜨면 좋겠다. 다음 벙커로 이동하겠습니다. 다음 벙커는 좀 멀어, 거리가. 저기 벙커하고 벙커 들어간 다음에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솔코드여도 충분히 먹을 수 있어. 어부지리로 두 팀이 싸우다가 온전하게 살지는 못할 거예요. 한 두세 명 남겠지? 그 스플래시 데미지로 한 명씩 잡는 거지. 오케이. 두 명 온다, 두 명 온다, 두 명 온다. 여기 오나요? 여기 오나? 여기 주변에, 아, 다 내리네. 다 수중도시 오려고 그런 것 같은데. 여기를 뚫어야 되죠? 여기를 뚫고 수중도시까지 가자. 여기서 두 개 먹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하나 있다. 무조건 하나씩은 나오네. 땅굴에. <gasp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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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두 개 먹었어. <gasps> 군용조끼? 아주 최상의 시나리오예요, 지금. 야, 이거, 아, 이거 뭐 날아갈 것 같아. 이거 아이언맨 같은데? I'm Iron Man. 방금 토니 스타크. 자기장이 바뀌었어요. 자기장 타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싸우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사람들이 죽었을 때 자기장을 타면서 들어가고 마지막 남은 적들을 이거 바주카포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직도 능선에 사람들이 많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갑시다. 어디 갈 수가 없는데 이거? 자, 10명 남았습니다. 다 주변에 뭉쳐있는 것 같아. 여기에. 최대한 우회해서 들어갑시다. 제발 살아없길.
형님, 제발 형님, 나 두 개 면봉. 제발 형님, 제발. 타타. 최대한 돌아가겠습니다. 저기 3명이네. 쟤들 3명에 나 4명. 그러면 3명 어딨어? 오케이. 이거 싹 가능이거든요, 이거. 이거 괜찮다. 이거 각 이쁘게 나온다, 이거. 봐봐, 이쪽엔 사람 없어. 이쪽에는 사람이. 아씨! 아, 근데 다음 이거 집 엔딩인데? 집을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오줌 마렵다. 집을 빨리 들어갑시다, 이거. 그쪽에 싸우고 있으니까 저는 집에 먼저 들어가서 자리를 잡겠습니다. 설마 이 판처파우스트 두 개로 1등 하는 거 아니겠지? 제일 높은 데 가서 지원 사격을 하자, 여기서. 2명 들어갔어. 3명. 저기 3명. 참아, 참아.
No! God, please, no! No!
참아, 오케이. 참아, 참아. 여기 괜찮아, 여기 괜찮아. 이거 오브지리로 1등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저기 두 팀. 한 2대2 아니면 1대3 같은데? 블랙존만 안 뜨면 돼요. 블랙존이 제일 위험해. 근데 블랙 존 이거 피할 수 있어요. 위에 보면서. 블랙 존 여기 걸리네? 보고 피합니다. 보고 피합니다. 자, 여기 안 떨어졌습니다. 아, 두 명 잡고 싶다. 이거 잡으면 안 돼. 두 발밖에 못 쏘기 때문에 좀 기다려. 또 참아야겠다, 이거 좀. 여기 3명. 아, 3대 1대 2네. 3대 1대 1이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어, 죽었다. 한 명 죽었어. 오케이, 그럼 2대 1대 1. 아, 위치는 진짜 유리하거든요, 제가. 어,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한 명 사망, 한 명 사망. 오케이, 한 명 죽였고. 1대 1대 1. 위치 파악했고요. 판처파우스트. 이와! 아! 아! 이걸 <laughs>
이살 주키니.
와. 야, 너 아이언맨이야? 잠깐만. 잠깐만요. 나 왜 차를 타고 쏘는 거 같지? 잠깐만요. 자, 이상 주키니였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